안녕하세요, PRGR 가족 여러분, 전성민 프로입니다. 지난 영상에는 새로운 클럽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한지은님을 모셔서 피알지알이란 브랜드를 다시 한번 각인시켜드렸는데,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사 층에서 봤잖아요.
네.
브이아이피 룸에 가볍게 앉아서 이제 대화를 나눴고, 오늘은 바로 위로 올라왔습니다.
네.
오 층 이 브이아이피 타석 공간인데 오 층은 좀 어떠세요?
우선은 이런 브이아이피 공간이 있다는 거는 저는 처음 본 것 같고, 밖에 외관도 너무 이쁘고, 네.
그죠? 뭔가 사업 영감 떠오르지 않아요?
어, 돈이 없어서 그 정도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 한지은님은 이 피알지알의 사실 모든 라인업을 다 사용해 보셨죠?
<laughs> 모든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처음 써본 우드가 알에스 레드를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제 모든 골프채를 바꿨다가 고반발이 필요하다, 내기에서 이기려면 네, 좀 더 멀리 가야겠다는, 네, 그럴 때 이제 슈퍼에그로 한 번 더 갈아탔다가.
아, 네. 오, 그렇죠. 예. 거리가 무조건 중요하니까. 아, 골프 시작과 함께 쭉 같이 한 거네요.
그쵸. 네.
네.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타를 해볼 건데, 오늘의 목적은 우리의 새로운 이 엘에스 클럽.
디자인이 이쁘네요.
디자인이 대박이죠. 네.
네.
헤드 자체도 전체적으로 이제 매트 피니시.
어, 네.
네. 스톡 샤프트는 이제 매트, 그리고 하얀색. 이게 피알지알은 일본 회사잖아요. 한국 본사, 즉 이제 직영점에서 디자인이나 기술에 대한 제안을 많이 한대요.
네. 어.
약간 그런 부분들이 저도 놀랐고 바로 쳐보는 걸로 할게요. 어우, 준비 많이 하고 오셨나 봐요. 스윙의 강함이 느껴지는데. 오, good shot. 백칠십팔 야드. 오, 이, 오, 오. 일관성 있는 구질이 지금 크게 다들 다 벗어나진 않고
처음 치는 채인데도 불구하고 어드레스 섰을 때 거부감이 아예 없.
별로 없죠.
네.
네.
엄청 편해요. 채 탓을 안 할 것 같은 느낌?
오, good shot. 마음엔 안 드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내가 이걸 쳤는데 멋있게 보여야 되는데 카메라에는 기가 막히게 담겼습니다. 왜냐? 공이 굉장히 일직선으로 갔고, 그리고 <laughs> 스윙의 모양도 그렇고. 이거 다시 한번 몇 개 쳐볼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이번엔 뭔가 힘이 나올 것 같아. 오, 파워가 다르네요.
비거리가 옛날보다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많이 떨어지면서 뭔가 나이 들면서 다치지 않고 좀 더 많은 친구들과 재밌게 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골프 채도 관심이 많은 건데, 엘에스 같은 경우는 저처럼 골프를 좀 오래 치고 싶고 골프에 급 관심을 갖는 여자분들한테는 추천을 하고 싶어요. 초보들도 거부감 없이 치기 좋을 것 같고, 골프라는 게 계속 꾸준히 늘진 않잖아요.
그쵸.
주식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다운된 친구들에게 골프채도 한번 바꿔봐라 했을 때 추천을 하기 좋지 않을까. 네, 이제 프로님도 한번 스윙을 보여주세요.
저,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여기까지 왔는데 또 프로님 스윙을 봐야, 데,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네.
네.
만약에 여러분들이 골프를 치는데 약간 슬라이스나 약간 공이 우측으로 밀리는 거에 대한 고민이 있다. 그러면 이 드라이버를 저는 약간 헤드가 약간 닫혀 있어서 추천을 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공이 가다가 왼쪽으로 가는 거는 제 페이스는 조금 더 스퀘어로 되어 있고 제가 인위적으로 다 열어놓는 경우도 있거든요. 샤프트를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근데 이 페이스 자체는 약간 닫혀 있어서 대부분의 제가 공을 쳤을 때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률로 드로우가 날 수밖에 없는 클럽 페이스입니다. 채가 되게 치면 방향성이 좋아요. 알에스는 컨트롤을 내가 할 수 있고 그냥 이구질 치고 저구질 치고 페이드 치고 드로우 치고 하는데 이 친구는 그냥 좀 직진성이 좋고 끝에서 꼭 약간씩 드로우가 나줘요. 이백구십삼 야드, 뭐 내 나이에 내 힘에 저 정도면 만족하죠. 그리고 백스핀이 이천백사십일, 클럽 헤드 어디에 맞아도 아 백스핀 양이 비슷하니까 일반 골퍼들이 사용해도 정말 믿을 만한 클럽이다. 방향성 또한 음, 드로우에는 조금 더 적합한 드라이버고 편한 거를 알 수가 있는 이 shallow한 헤드입니다. 저는 클럽 만족했고 지은님은 어떠셨어요?
네. 원래 기존에 엘에스도 써봤고 슈퍼에그도 쓰고 있고 한데 제가 사실 신상을 좀 좋아해요.
음.
어, 우선은 저는 바꿀 예정입니다.
세핑.
오늘 이렇게 긴장하고도 쳤을 때 구질이 뭐 이상한 데로 가지 않고 구질은 좋게 나와서 저는 이제 아, 만족스럽다.
네. 그죠. 이게 확실히 제가 세게 쳤을 때 약간 왼쪽 드로우가 더 나긴 했지만 지은님이 섰을 때도 공이 우측으로 밀리지가 않았어요.
네. 네. 네.
네, 다 똑바로 아니면 약간 드로우. 그게 일반 골퍼에게는 오른쪽으로 많이 안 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네. 어. 네.
결과가 스윙의 동작이 어떻든 백스핀 양도 확인을 했어요. 오늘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어, 모든 게 다 확인이 됐으니까 채는 믿을만하다.
네. 네.
근데 기존의 PRGR 클럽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더 좋은 소식이 있어요.
어, 네.
보상 판매라는 제도를 도, 도용을 했거든요. 이제 나 PRGR 드라이버나 뭐 아이언이나 뭐 모든 걸 갖고 있어요.
어, 네.
그러면 직영점으로 오셔서 그 클럽을 반납을 하고 새로 나온 LS 클럽으로 바꿔서 대신 이제 삼, 사십 퍼센트 저렴하게 클럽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 꼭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
네. 어. 네.
채 많잖아요. 그러면 그냥 우르르 다 갖다 주고 그리고 그냥 다 가져오세요.
우르르 갖고 가서, 예. 네.
오늘 제이린드버그 클럽하우스 서울, 여기서 또 우리가 촬영을 진행했고 이 지하부터 오 층 브이아이피 룸까지 소개를 또 해드린 거잖아요.
네.
이렇게 또 그냥 아쉽게 넘어갈 수 없죠. 이벤트를 제이린드버그에서 쏜다고 합니다. 자, 아래 캡션을 확인하시면 더 좋은데 한 분께 바우처와 큰 상품을 준다고 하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어.
오늘 너무 감사드려요.
아, 네, 감사합니다, 프로님.
네, 다음 기회에 또 되면은
네, 아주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엘에스가 아닌 또 다른 신제품을 들고 네, 지은님과 같이, 같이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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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까지 쓰고 다시 한번 보상 판매.
아, 보상 판매? 보상 판매 계속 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보상은 없, 없애지 마세요.
네.
네, 지금까지 뭐 PRGR 가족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클럽을 소개시킨 전성 프로였고요. 제 옆에는
한지은 트레이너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